조이는 모르겠어요. 다섯 번째 실험, 가로 세로 낱말 퀴즈예요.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? 성경을 찾아 가로 세로 낱말 퀴즈를 풀어주세요. 1번에 해당하는 네 글자의 단어를 성경에서 찾아서 적어보세요. 그리고 2번에 들어가야 되는 단어도 아래로 말씀을 찾아서 한번 적어보시고, 3번은 옆으로 네 글자의 단어예요. 역시나 성경 속에 답이 있으니까 잘 찾아보세요. 4번은 두 글자의 단어, 5번은 아래로 세 글자의 단어예요. 말씀 속에 5번의 답이 뭐가 있을까요? 조이도 궁금한데 한번 잘 찾아보세요. 6번은 두 글자의 단어, 7번은 아래로 세 글자의 단어, 그리고 마지막 8번은 옆으로 세 글자의 단어예요. 성경에서 답을 찾아서 잘 적어보고 부모님께 확인도 받아보세요. 그럼 조이는 안녕!